전시회 끝 무렵이라 그런지 사람들도 많이 없고 여유있게 놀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어이, 무너졌네. 조금 더 단단하게 꽂아야겠다, 은우야. 은우야, 던지지 마.
엄마가 피하는 거야.
다치겠어. 어, 싫어, 싫어.
오징어 다리야.
여기 이렇게 책꾸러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은우는 지금 이 책을 읽어달래요. 부엉아 부엉아 뭐하니? 살짝 쿵 윙크한다. 소야 코뿔소야 뭐하니?
근데 아까 이거였어요.
오이. 빠빠. 오늘 재밌었어? 오늘 간 거에서 가서 놀았던 것 중에서 어떤 게 재밌었어?
네, 콩깍지랑 다 재밌어.
아, 다.
빠따가 거기에 없나 봐.
그러니까. 안 나왔었지.